안녕하세요. 법무법인 법승 이승우 변호사입니다. 가정폭력은 다른 가정의 사생활이 아닙니다. 엄연히 범죄입니다. 따라서 누구든 가정폭력을 알게 된 경우에는 경찰에 신고할 수 있습니다. 신고를 했다가 괜히 골치 아픈 일에 휘말리는 건 아닐까? 혹은 신고로 인해서 신변의 위협을 받지는 않을까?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. 신고자는 그 신고 행위로 불이익이 없어야 된다라고 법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. 일반인의 경우에는 신고 의무가 없습니다. 그렇지만 교육기관, 의료기관, 보호시설의 종사자들은 직무를 수행하게 되면서 알게 되는 가정폭력 범죄를 즉시 신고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. 만약 위에 해당되는 사람이 정당한 사유 없이 신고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된다는 점도 아울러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